오직 이강인만이 경기를 읽었다. 셀타전 인생 경기에 쏟아진 극찬. 윤효용 기자. 셀타 비고전에서 역대급 경기력을 보여준 이강인이 현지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고 있다. 발렌시아는 이십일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스페인 발렌시아에 위치한 메스타야에서 열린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이십사 라운드에서 셀타 비고에 이 대 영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발렌시아는 승점 이십칠 점으로 십이 위에 위치했다. 이강인도 이날 선발 출전했다. 사 사 이 포메이션에서 막시 고메스와 함께 투톱에 서서 공격을 도왔다. 블랑코, 솔레르, 라치치, 바스가 중원에서 이강인과 고메스를 지원했다. 포백에는 호세 가야, 기에몬, 파울리스타 코레이아가 섰고 골문은 실레센이 지켰다. 발렌시아 공격의 대부분은 이강인이 진두지휘했다. 탈압박에 이은 전매 특허 킬패스 능력을 보여줬다. 후반 십오 분 이강인의 침투 패스를 받은 고메스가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발에 걸려 넘어지며 퇴장을 이끌어내기도 했다. 팽팽하던 후반 사십칠 분 이강인의 패스가 빛을 발했다. 바예호의 패스를 받은 뒤 수비수 네 명을 바보로 만드는 킬패스를 질러 넣었고 이를 바예호가 왼발로 마무리하면서 발렌시아의 극적인 선제골이 터졌다. 이강인은 이후 페로와 교체됐고 발렌시아는 가메이로가 한 골을 더 뽑아내며 모처럼 승리를 챙겼다. 이날 최고 평점을 받은 것도 이강인이었다. 영국 후스코어드닷컴은 경기 후 이강인의 평점 팔 점 육 점을 매기며 팀 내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줬다. 무려 드리블 성공 횟수만 십 회를 기록했고 패스 정확도도 팔십칠 퍼센트에 육박했다. 공식 같은 결승골을 넣은 바예호였지만 평가는 이강인이 앞섰다. 현지 전문가들도 이강인의 활약을 주목했다. 스페인 플라사데포르티보의 파코 기스베르트는 오직 이강인만이 경기를 읽었다. 핑퐁을 하는 것 같았다고 칭찬했다. 스페인 엘데스마르케 역시 볼 소유권을 잃지 않은 이강인이 가장 잘했다고 평가했고 수페르데포르테도 이강인은 성공적인 패스로 골을 만들어냈다. 그의 이번 시즌 가장 완벽한 경기였다고 극찬했다.